오이 물김치를 담은 지 하루가 지나 맛이 들었습니다. 칼칼하면서도 새콤한 맛에 국수도 말아봤습니다.
오이 물김치, 오이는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앞뒤를 잘라줍니다. 사 등분을 해줍니다. 오이씨는 좀 제거를 해줄 겁니다. 속을 제거한 오이는 사 등분 해줍니다. 소금을 한 수저 넣고 절여줍니다. 끓는 물에 데쳐서 할 수도 있지만 데치면은 맛과 향이 덜합니다. 향이 덜해요. 제가 해보니까 향이 덜해서 끓는 물에 익히지는 않고 그냥 합니다. 알배추도 알맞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배추는 소금 간을 조금만 해줍니다. 양파 반은 갈아주고 반은 썰어서 넣어줍니다. 얇게 쳐줍니다. 매콤하게 청양고추도 썰어 넣어줍니다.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매콤하면서도 칼칼합니다. 새우젓도 넣어줍니다. 액젓보다는 새우젓이 맛이 시원합니다. 또 한 숟갈 넣어줍니다. 찬밥이에요. 마늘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는 물에 불려놨어요.
불려놓은 고춧가루 넣고 갈아줍니다. 같이. 오이와 배추는 먼저 손질해 놓고 소금에 절여둡니다. 그리고 부재료를 준비해요. 이렇게 한번 까불어 줍니다. 절여줘요. 절여졌습니다. 많이 안 절여도 돼요. 배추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이렇게 까불어 줍니다. 물기를 빼줍니다. 물에 씻지는 않아요. 생강은 믹서기에 같이 넣고 갈아도 되지만 저는 곱게 다져줍니다. 가을에 생강을 까서 건조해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다져줍니다. 생강 씹히는 맛이 향긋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리터를 준비했습니다. 배추 절인 것도 같이 넣어줍니다. 그리고 양파 반 개, 파, 부추 넣어줍니다. 설탕 대신 뉴슈가 넣어줍니다. 설탕을 넣게 되면 맛이 깔끔하지가 않아요. 뉴슈가는 달면서도 맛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넣어줘요. 천일염 넣어줍니다. 맛소금 이런 건 넣지 않고 천일염을 넣어줘요. 그래야 맛이 깔끔합니다. 시원하면서도 소금에서 시원한 맛이 납니다. 통에 담아 하루 지납니다. 그러면 오이가 노랗게 익습니다. 새우젓, 소금, 뉴슈가를 넣어 국물이 깔끔해요. 그리고 생강을 다져 넣어서 씹히는 맛이 향긋합니다.
오이 물김치는 하루가 됐습니다. 오이가 노랗게 익은 걸 보면 맛이 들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이는 생오이를 사용해서 향과 맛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국수를 말아 김칫국을 넣어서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